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걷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6월 10일 목요일 주 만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역대하 24장 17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아스의 인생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죽음 이전과 죽음 이후로 나뉩니다. 여호야다가 있을 때에는 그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나갔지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불신앙의 주변 방백들의 말을 듣고 불순종의 길을 걷다가 패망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영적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여호야다의 죽음은 요아스의 통치에 있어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는 정직히 행하였고 또한 여호야다가 사는 모든 날에는 여호와의 전에서 항상 번제가 드려졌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호야다가 죽자 유다 방백들이 요아스를 우상 숭배로 유혹하였습니다. 17절과 18절에 보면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고 합니다. 여호야다의 죽음은 요아스의 급격한 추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영적인 홀로서기에 실패한 요아스는 주변 유다 방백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였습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으니 유다 방백들에게 이리저리 조종을 당하는 꼴이 되어 아세라 목상과 우상까지 섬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는 최악의 지경이 되었습니다. 성도는 매 순간 깨어 근신해야 합니다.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자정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남유다와 요아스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선지자들을 보내어 무엇이 문제인지 알려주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켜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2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면서 그들의 죄를 책망하며 말씀을 전합니다. 이 책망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무리의 꾀임에 빠져 의로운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도록 명하였습니다. 모세의 법에 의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였거나 몰렉에게 자녀를 바쳤거나 아들이 아비에게 완악하고 패역하였거나 간음을 하였을 경우에 이런 형벌을 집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스가랴는 이런 종류의 죄를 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배교의 길을 걷고 있는 요아스와 대립된다는 이유로 처형된 것입니다. 언약의 나라에서는 왕권이 최종적이지 않고 하나님의 권위가 최종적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왕권은 그 자체가 육적이요 세상적이요 이방적입니다. 요아스는 언약의 나라의 왕으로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유다를 다스려야 한다는 본연의 자세를 완전히 상실한 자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배은망덕한 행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지 1년 후에 아람 군대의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침략한 아람 군대는 적은 무리였고 유다는 심히 큰 군대였음에도 여호와께서 이 유다 군대를 아람 군대에 붙이심으로 유다는 패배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징벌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요아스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부하들에게 피살당합니다. 25절에 보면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자정 능력을 상실한 자의 최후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아스는 왕의 묘실에도 장사되지 못하는 비극을 겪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자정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애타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